역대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던 코스피가 단 하루 만에 검은 월요일의 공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제는 너무 떨어져서 오늘은 너무 많이 올라서 사이드카가 발동됐습니다. 어제 우리와 함께 폭락했던 아시아 주요국 증시들도 일제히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미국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대선 리스크는 여전하고 중동의 긴장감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취재 기자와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증권부 최민정 기자 나왔습니다. 최 기자, 먼저 오늘 시장 마감 상황부터 정리를 해보죠.
네, 오늘 코스피는 팔십 포인트, 삼 점 삼 퍼센트 오르며 이천오백이십 선을 회복했습니다. 역대 열네 번째로 높은 상승률인데요. 코스닥 역시 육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장 초반 코스피와 코스닥이 급등하며 사 년 이 개월 만에 프로그램 매도 호가가 일시 정지되는 동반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되기도 했습니다. 전날 폭락했던 닛케이 지수도 삼천이백 포인트, 십 퍼센트 넘게 오르며 사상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일본은행의 단기 정책금리 인상 이후 처음으로 나타난 반등입니다. 대만 가권지수도 삼 퍼센트 상승 마감에 성공했습니다. 간밤 미국 공급자 관리협회 칠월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분위기 반전 역할을 했습니다. 이 피엠아이가 전월보다 개선된 오십일 점 사를 기록하며 경기 침체 우려를 덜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제 폭락장이 벌어질 때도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반대매매 청산에 좀 악순환이 시작됐다 이런 진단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반대매매 위험이 큰 이 담보 부족 계좌 수가 크게 늘었죠.
네, 맞습니다. 오늘 반등으로 일단 큰 고비는 넘겼는데요.
음.
지난 삼 거래일간 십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들이 천오백여 개에 달하는 만큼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어제인 오일 기준으로 다섯 개 대형 증권사의 담보 부족 계좌 수는 삼만 개가 넘었는데요. 한 달 사이 이 네 배 넘게 급증한 겁니다. 담보 부족 계좌는 개인 계좌의 총 자산과 증권사로부터 투자를 위해 신용융자로 빌린 자금의 비율이 증권사가 정한 담보 비율보다 낮아진 계좌를 뜻하는데요. 주가가 하락해 계좌 평가액이 일정 수준 이하로 내려가면 증권사가 주식을 강제 처분하는 반대 매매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전날 기준으로 신용융자 잔액이 십구조 원, 또 단기 융자 상품인 위탁매매 미수금 규모가 일조 원에 달하는 만큼 이 한 차례 더 하락장이 올 경우 반대 매매 위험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네, 하루 만에 시장이 반등에는 성공했지만 이 상황이 달라진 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불안한 상황은 여전한 것 같은데 증권사들 역시 뭐 뚜렷한 전망을 내놓고 있지는 못하고 있죠.
네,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반등에 성공했지만 이 추세적인 반등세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게 증권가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인터뷰 듣고 오시죠.
미국 경제 지표가 계속 어떻게 나올지 모르거든요. 빅테크의 실적 때문에 주가가 많이 급락했으니 기술적인 반등을 하는 거는 맞는데 지금부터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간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중동 정세 불안, 미국 대선, 엔달러 환율 등 국내 증시에 영향을 미칠 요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장 초반 매수에 나섰던 외국인이 오후 들어 다시 매도로 전환했는데요. 외국인이 삼 거래일 동안 삼조 원 가까이 순매도하던 점도 우리 증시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국내 증시의 변동성이 커진 만큼 투자자들의 각별한 주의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증권부 최민정 기자였습니다.